자기야, 어디가?
여기 신세계 백화점이요.
신세계 백화점 어디요?
강남점이요.
강남 가요, 강남.
갱남점.
갱남점. 자기 여기 왜 왔어?
밥 먹으러, 아니, 신세계 상품권 교환하러. 고작 이만 원이지만
고작 이만 원 바꾸러 온 거야?
바꿀 겸 밥 먹을 겸 놀 겸.
오, 오. 됐어, 됐어. 점심 겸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. 음, 자기야, 한 입 먹어봐. 클램 차우더 스프를 시켰습니다. 맛이 어때?
우리 얼마 전에 clam chowder 어디서 먹었지?
애슐, 애슐리? 거기도 맛있지.
<laughs>
<laughs> 아니, 색깔을 보니까 달라. 거기서 먹은 거는 좀 하얗고 크리미했는데 여기는 뭔가 국 같다.
내가 내 캐나다에서 real clam chowder도 먹어봤거든?
어. 어. 응.
애슐리가 짱이야.
애슐리가 제일 맛있어?
어, 캐나다에서 먹은 것보다
어. 클램 차우더네 애슐리가.
밍밍하더라고 약간.
그러니까 이거 뭔가 좀 묽은 기름?
먹을만해.
음.
근데 캐나다에서 먹은 거는 진짜 조개 바닷가에서 clam chowder 조- 진짜 조개 막 들어간 거 이따만하게 나오거든?
어.
맛없어.
맛없어?
<laughs> 아니 조개 맛이 강한 게 아니라 그냥 요리를 못하는 것 같아.
조개 맛이 너무 강한가 보다. 아. 파스타가 나왔어요. 밥도 같이 시켰어요. 사진도 찍고 있어요. 맛이 어때?
몰라, 지금 토마토만 먹었는데? <laughs>
여기는 게를 한번 먹어봐야지.
어, 이거 면, 면이 맛있어 보여.
어. 면 맛있어 보인다.
어,
게도 맛있어 보인다.
개 맛있어 보이네.
응, 게 맛있어 보인다.
<laughs>
응. 한 입에 쏙. 음.
후루룩 답답. 맛있다?
뜨거워.
뜨거워. <laughs> 엄지척. 함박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. 오. 오. 양파가 밑에 깔려있네. 맛있겠다. <laughs> 음. <laughs> 양보할 맛이야? 자기야, 가방 생겼어. 비닐 가방이야. 신랑이 가방 사줬어요.
응. 내 거랑은 가격 비유, 가격 차이 한 십 배 정도 나겠지만, 내 거다.
자기 꼬당.
십 배가 뭐야? 십 배가 아니라 저 목걸이 뭐, 훨씬 더 나겠네. <laughs> 한 이십 배 정도 나겠네.
<laughs> 근데 똑같이 생겼는데? 자기 거랑?
생긴 건 똑같이 생겼.
어, 똑같이 생겼어.
근데,
자기야, 뭐 산 것도 없는데 너무 힘들어.
자기 샀잖아.
<laughs> 아이 쇼핑 너무 힘들다.
자기 귀걸이도 샀어.
나 귀걸이 샀지. 나 가방 끌러서 보여줘. 이게 뭘까요? <laughs> 안 보여줘, 왜? <laughs> 피곤해. 피곤합니다. 가방이 하나 생겼어요. 왔네요. 빵하고 한라봉 음료하고 커피가 왔습니다. 자기야 고생했어.
여기 또,
한잔해. 한잔해.
페인 수혈,
음.
빵 수혈.
탄수화물 수야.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아까 먹었던 스테이크, 함박 스테이크보다 더 맛있게 먹는데?
<laughs> 음, 잘 떠졌네. 맛있다.
자기 거 엄청 맛있어 보인다.
<laughs>
음, 음.
한라봉 맛이야?
제주도야, 여기?
응, 제주도 맛이지? 응. 우리 제주도 대신 발리 가기로 했으니까 여기서 제주도 맛을 느끼자. 음.
어, 키링이라도 샀어야 되나?
성수 키링이라도 샀어야 되나 아쉬워? <laughs>
사천구백 원이라 너무 비싸긴.
뭐 사고 싶은 거 있었어?
아니,
없었어?
사고 싶은 건 없는데 사고 싶었지.
그래도 자기 먹고 싶은 건 먹었잖아.
맞아. 두 개 먹고 싶었는데 하나만 먹었어.
또 하나 뭐 먹고 싶었는데.
아니, 함박스테이크 두 개 먹고 싶었는데 하나 먹었어.
<laughs> 다음엔 두 개 시켜줄게.
음.
다음에 함박스테이크 두 개 먹어.
그래.
자기야, 자기는 오늘 비닐백을 얻었어. 아주 잘 어울려. 찰떡같이 잘 어울려.
이번 역은 자양, 뚝섬 한강공원역입니다.
그렇지.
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키링 샀어요. 가방에 달 키링 샀어요.